안녕하십니까 학생 여러분. 오늘은 반응열 두 번째 시간이죠. 자, 오늘은 간접적으로 열량을 측정하는 방법을 배울 텐데요. 자, 두 가지를 갖다가 선생님 소개를 할 겁니다. 첫 번째로는 총열량 불변의 법칙, 즉 헤스의 법칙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결합에너지를 이용을 해서 간접적으로 어떻게 측정을 할 수 있나, 그것을 학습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오늘도 같이 한번 달려봅시다. 자, 먼저 총열량 불변 법칙. 자, 이 총열량 불변 법칙을 자, 어떤 과학자가 정리를 했냐면요. 바로 이제 헤스입니다. 헤스. 헤스의 법칙이라고 하죠. 자, 굉장히 간단해요. 열량, 전체적인 총열량은 변하지 않는다. 그게 바로 이제 총열량 불변의 법칙입니다. 자, 즉 어떤 A에서 C까지 어떤 반응이 진행돼요. 그러면 우리가 반응을 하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됩니까? 어, 열출입이 막 생기겠죠? 자, 이것을 큐 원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얘가 B를 갖다가 이제 어, 지나가지고 C까지 갑니다. 자, 그러면 A에서 B까지 갈 때 얘네들을 큐 투라고 하고요. 열량을 얘네들을 큐 쓰리라고 했을 때 얘네들의 관계식을 보면 결과적으로 처음이 A고 나중이 C인데 B를 단지 거쳤을 뿐이잖아요. 그래서 얘네들 큐 원은 자, 총은 얘네들을 더한 거랑 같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열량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제 얘가 여기 지금 삼십이야. 그러면 여기 나머지 거 여기 가기 위해서는 얼마가 필요하겠다? 어, 칠십이 필요하겠다. 자, 그래야지 같으니까 백이면 얘 삼십이고 얘 칠십이고. 자, 됐습니까? 자, 그래서 얘네들은 식에서 우리가 잘 봐야 되는데, 음, 거기 책에 있는 걸 예를 들어서 설명을 갖다 드릴게요. 자, 탄소가 있고요. 탄소, 탄소가 C죠. 그 다음에 산소가 있습니다. 산소, 산소가 오투. 자, 얘네들이 가서 어떻게 됐냐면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자, 씨오투죠, 씨오투. 자, 얘네까지 가게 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첫 번째 경로는, 경로 일은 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이런 탄소가, 탄소가 자, 산소랑 만나가지고 곧장 이산화탄소가 되는 이런 형태. 그 다음에 경로 두 번째는 어, 이 과정을 경로라고 합니다. 이 경로 두 번째는 얘가 얘네들 반 해서 이산화탄소로 직접 가는 게 아니라 일산화탄소 쪽으로 가는 거죠. 일산화탄소. 그 다음에 경로 삼을 보면요. 경로 삼. 경로 삼은 어, 얘가 이렇게 와서 결과적으로 이산화탄소. 자, 어, 이거 다 이산화탄소인데, 자, 이거 보게 되면, 이게 자세히 보게 되면 이거는 씨오, 씨오가 이렇게 돼서, 자, 이거 상태도 표시를 갖다 좀 해줍시다. 상태도 좀 중요하니까. 자, 상태도 한번 다시 표시를 해볼게요. 자, 어떻게 되어 있냐. 상태 표시를 갖다 해보게 되면 얘네들은 어, 고체, 얘네들은 기체, 얘네들 고체, 얘네들 기체, 그다음에 여기다 기체, 그 다음에 얘 기체, 그 다음에 아, 고체구나, 고체, 그 다음에 기체. 자, 그러면 얘 때 필요한 그 엔탈피를, 엔탈피를 갖다 보게 되면 어, 델타 에이치 원, 얘네 경로는 마이너스 삼백구십오 킬로줄이래요. 그 다음에 얘는 델타 에이치 투는요, 마이너스 킬로줄. 그 다음에 델타 에이치 쓰리는 마이너스 이백팔십사 킬로줄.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확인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얘네 둘을 다 거치면 경로 일이랑 같죠. 이게 바로 이제 큐 원이야. 이게 한 방에 가는 거. 그 다음에 얘는 나눠 가지고 가는 거. 그러니까 얘가 얘로 갔다가 얘가 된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얘네들의 경로값은 어떻게 표시할 수 있냐면 델타 에이치 원은 뭐랑 같아? 어, 델타 에이치 투랑 델타 에이치 쓰리랑 같은 형태가 되는 거죠. 어차피 얘랑 이렇게 가는 거니까. 자, 그러면 얘네들을 이제 문제를 갖다가 보게 되면 음, 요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해. 우리가 얘 값을 갖다가 확인하고 싶어. 근데 얘를 갖다 몰라. 모르는 거야. 몰랐을 때, 자, 이 값을 문헌에는 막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거야. 이런 값들이. 자, 그랬을 때 얘네들을 활용을 해서 얘 값을 간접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게 바로 헤스의 법칙의 가장 중요한, 음, 바로 이제 뭐 핵심적인 사항이라고 할까? 어, 가장 좋은 게 되겠지. 실험을 안 해도 얘네들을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으니까. 자, 요거 두 개는 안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 값, 아, 엔탈피 값 아는 거야. 자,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지금 딱 보면 얘, 얘, 얘를 갖다 먼저 살펴봐야 돼. 그러면 지금 생성물이 지금 여기, 여기 있잖아. 그럼 얘는 가만히 놔둬. 응? 그 다음에 탄소도 이쪽에 있죠. 가만히 놔두란 말이야. 그러면 얘네들을 두 개를 한번 더해 봅시다. 쭉 얘네들을 더해가지고 얘네들 더하거나 빼거나 그래서 얘네들을 만들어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바로 이제 헤스의 법칙의 핵심. 자, 그러면 얘네들 두 개 더하면 어떻습니까? 요게 는이라고 생각하면 돼. 는이라고. 는이라고 생각하면 얘네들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죠. 맞나요? 그 다음에 얘 그냥 써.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산소, 이분의 일이니까 산소 그냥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써. 요거 나왔죠, 식. 자, 그러면 이거 얘네들을 그냥 더한 거야. 경로 이랑 경로 삼을 갖다 그냥 더했어. 더했더니 요거랑 똑같은 형태. 그래서 요 값을 요거 요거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삼백구십오 나오죠. 발열 반응. 자, 요렇게 구하는 게 바로 이제 어, 헤스의 법칙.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문제로 나왔을 때 얘네들을 잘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해보게 되면 바로 이제 쉽게 구할 수가 있는데, 좀 여기 강좌에서는 좀 고난이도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강의니까. 사실은 여기 이제 뭐 세 개가 있고 그러면 이거 또 세 배를 갖다 해주면 돼. 세 배를 갖다 해주고 이걸 순서를 갖다 바꾸면 어떻게 돼? 발열 반응이 흡열 반응으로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바꿔주기만 하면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수 맞추고 그 다음에 부호만 변형을 해가지고 주어진 식을 만들면 그게 바로 이제 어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바로 이제 반응열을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게 바로 이제 헤스의 법칙의 핵심. 자, 그 다음에 이제 결합에너지. 자, 결합에너지.
결합 에너지를 이용을 해서 바로 이제 어떠한 그 물질의 반응열을 갖다 구할 수가 있는데요. 어, 여기서 먼저 결합 에너지라는 거 살펴보고 들어갈게요. 대부분 학생들이 결합 에너지니까 결합할 때 쓰는 에너지라고 착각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결합을 끊는 데 필요한 에너지가 바로 이제 결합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얘를 원자 상태로, 원자 상태로 해리, 나눠져서 헤어졌어, 헤어지고 분해됐어, 해리시키는데 필요한 에너지, 에너지 값을 결합 에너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거기 얘가 들어가 있는데요. 얘 한번 봅시다. 자, 요렇게 내가 써줄게. 자, 수소, 그 다음에 요렇게 돼 있죠. 자, 요런 상태는 분자 상태고 얘는 어, 기체 상태인데, 자, 얘는 원자고 얘는 분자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결합이 돼 있단 말이야. 근데 이 결합을 끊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이 결합을 끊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이걸 갖다 끊었어. 이 필요한 에너지가 얼마나는 소리야? 결합 에너지. 그래서 얘네들은 수소의 결합 에너지다. 에너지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자, 하나 더 들을게요. 염소, 염소 이렇게 있어요. 염소, 염소. 자, 이것도 한번 표현해 볼까? 자, 에이치씨엘. 에이치씨엘이 바로 이제 이렇게 끊어집니다. 자, 얘네들을 끊는데 필요한 에너지 바로 이제 어, 염화수소 결합 에너지. 자, 그래서 이 과학자들이 이런 에너지를 갖다가 다 구해놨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표를 보면서 얘네들을 활용할 줄 아는 그런 능력만 있으면 돼요. 왜냐면 문제 풀 때 이런 게 나오니까. 자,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요 식만 기억하면 될 텐데요. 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결합에너지 구하는, 결합에너지를 이용해서 구하는 게 첫 번째로는 엔탈피를 이용하는 거예요. 엔탈피. 엔탈피. 그 다음에 어, 반응열. 열량, 열량, 열량. 열량을 이용해서 구하는 거.
거기 식이 두 가지가 나오죠. 자, 먼저 열량부터 한번 소개할게요. 열량, 반응열. 열량을 이용해서 푸는 거. 자, 열량을 이용해서 푸는 반응열은, 반응열은, 자, 위치가 중요합니다. 요게 바로 무슨 표시인지 아세요? 아, 시그마, 합한 거야. 생성 물질의 결합 에너지의 합에서 반응 물질의 결합 에너지 합을 갖다가 빼주면 됩니다. 자, 엔탈피를 이용해서 반응열 구하는 방법은요, 거꾸로 되죠. 반응 물질의, 반응물의 어, 결합 에너지에서 생성물의 결합 에너지의 합을 갖다가 빼주면 되죠. 자, 두 가지를 통해 가지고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반응열, 자, 엔탈피, 그 다음에 열량으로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선생님이 추, 그 추천하는 것은 이 엔탈피를 이용하는 게 좀 외우기 쉬울 것 같아요. 반응열이니까 비읍부터 나오니까. 요게 사실은 헷갈려요. 비읍, 비읍. 그 다음에 열량은 항상 엔탈피가 플러스면 열량은 마이너스야. 반대죠. 거꾸로. 요거 하나 외우면 나머지는 반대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하는 식 같고요. 자, 이런 거 보면요. 어, 이걸로 한번 예를 갖다 한번 들어볼게요. 음, 이런 게 있어요. 자, 이에이치씨엘 이런 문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있다고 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문제 푸는 방법은, 자, 푸는 방법은 얘네들을 먼저 구조식으로 먼저 표현을 갖다 해주세요. 그러면 얘네들 구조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런 게 몇 개 있는 거다? 어, 두 개. 그 다음에 얘는 에이치씨엘, 에이치씨엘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씨엘, 씨엘 이렇게. 그러면 먼저 그 다음에 어우, 이쪽이 반응물이잖아. 그 다음에 어, 이쪽이 생성물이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표에서, 표에서 얘네들 각각 뭐 에이치씨엘의 뭐 결합 에너지, 그 다음에 H하고 H의 결합 에너지, 씨엘, 씨엘의 결합 에너지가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걸 찾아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자, 이걸 이용하면 여기다가 어떻게 돼? 에이치씨엘 얘를 갖다가 우리가 어, 숫자를 갖다가 지금 모르니까 이거 뭐 별표라고 할까? 어, 얘가 끓는데 필요한 에너지. 자, 별표를 갖다가 몇 개를 갖다 해주면 돼? 두 배를 갖다 해주면 되겠구나. 그 다음에 뭐 얘 결합 에너지 뭐 동그라미라고 할까? 이렇게 동그라미. 어, 이 동그라미 이렇게 한 번, 하나만 끓으면 되잖아. 그 다음에 얘 뭐 네모라고 하면 네모 빼주면 그게 바로 이제 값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는 반응물부터 출발했죠, 선생님이. 그러니까 바로 뭐야? 델타 H 값, 엔탈피 값이 나온단 말이에요. 엔탈피 값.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바로 이제 얘가 마이너스가 나오면 발열 반응이 되는 거고, 플러스가 나오면 흡열 반응이 되는 거고, Q로 구하고 싶으면 이걸 갖다 여기다 놓고 반대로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간단하게 바로 이제 간접적으로 이런 열량을 구하는 법을 학습을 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또 뭐를 갖다 할 거냐면, 어, 자발성이라는 게 있어요. 자발성. 그래서 이 자발성의 관계를 어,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짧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